일 년 만에 다시 돌아온 케이 쓰리. 외관부터 실내 디자인까지 확 달라진 모습. 올해 일월부터 십일까지 국내 누적 판매량 약 삼만 오천 대. 준중형급 세단의 중심, 더 뉴 K 쓰리 집중 분석.
거의 뭐 옵션만 놓고 봐도 중형차급?
어우, 서스펜션 기가 막혀가지고.
이천십육 더 뉴 K 쓰리 시승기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처음 타시는 거죠? 네, 그렇죠. 어제 실컷 구경만 하고.
까칠한 자동차 전문 기자 황욱익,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새로 나온 케이쓰리입니다.
까다로운 자동차 마니아 남궁연. 과연 두 남자가 바라본 더 뉴 케이 쓰리에 대한 평가는? 먼저 디자인에 대한 평가부터 들어보자.
실내 디자인에 좀 이제 소소한 변화가 있는데, 기아 자동차에서 만드는 차들이 계기판에 대한 그 시인성이 참 좋은 편이에요.
사이드 미러 앞쪽에 유리 있는 것도 굉장히 생각보다 운전하는데 도움 많이 되고요. 네. 여기, 여기만 뭐 이거 진짜 가죽이 아니라 아마 플라스틱에다가 이렇게 모양을, 오? 진짠데? 애썼어요. 그래도 잘 만들었네.
계기판 위쪽에 이 스티치 들어간 거나 이런 건 뭐 상당히 고급스럽고, 소비자들이 원하는 만큼의 고급스러운 사양을 만들려면 사실 비용이 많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좀 적절하게 잘 타협을 한 것 같고,
중형 세단을 보는 듯한 고급스러운 실내 디자인. 일단 스포티한 익스테리어가 눈길을 끄는데 더 뉴 케이 쓰리의 주행 성능은 어떨까?
출력이 조금 더 줄어들고 토크가 좀 줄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아주 미미하다고 보시면 되고, 근데 확실히 스포츠에서는 그 회전수가 좀 많이 올라가요. 악셀레터 반응도 빨라지고 변속기라든가 엔진 반응이 프로그래밍이 좀 더 정밀하게 돌아가는 느낌은 확실히 나요.
어, 근데 차체 균형이 많이, 독일차 많이 따라갔어요. 지금 보니까. 출렁출렁한 거 많이 없어졌고, 저는 서스펜션에 만점 주고 싶어요. 네, 안 나가는구나, 확실히. 출력이 일단 아쉽네요. 이거 몇 마력으로 돼 있어요? 백삼십이 마력? 아이고.
잠깐만 꽉 잡으세요. 잠깐만요.
어, 지금 어떤 상태예요?
네, 아니 지금 이게 그 뒤쪽이 따라오는 반응이 앞쪽보다는 그 한 반박자 이상 느린 것 같아요. 예.
두 남자의 평가가 엇갈린 더 뉴 K 쓰리 시승기. 시승 종료.
그냥 승차에 대한 소감부터 각자 얘기를 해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장족의 발전이죠, 진짜.
근데 이렇게 차가 안 나가서 되겠냐 하는 걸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네요.
젊은 세대들이 그 높은 출력보다는 경제성을 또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고 판단을 해서
그럼 디젤을 넣어야죠.
디젤은 지금 예약은 받고 있어요.
어, 나온다는 거죠?
예, 나오긴 나와요.
네.
이전 모델 대비 출력은 감소했지만 연비는 증가한 더 뉴 K 쓰리. 현재는 가솔린 모델만 출시, 디젤 모델은 내년에 출시될 예정이다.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기존에 나왔던 케이 쓰리는 앞트임을 살짝만 해, 해놓은 그런 분위기였으면은 이거는 아예 그냥 성형수술을 크게 해서 눈을 좀 더 그 밸런스 있게 맞춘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거든요.
K사 특유의 tiger nose 그릴을 강조한 앞모습. 범퍼 양쪽 에어 커튼월 장착으로 기존보다 연비를 개선시켰다는 평가.
지금 이 차 옆에 어, 스포티지 신형이 있거든요. 저 차의 기어 노브를 보면 상당히 세련된 기어 노브가 달려있어요.
고급스럽죠.
네.
네.
근데 이 차는 스포티지보다 나중에 나온 차인데 저 나전칠기 <laughs> 처리가 되어 있는 우주인 머리 같은 저 기어 노브가 달려있는지 저건 이거 왜 이렇게 했을까요?
저도 사실은 이, 이번에 이제 신형 모델이 나오면서 기아 쪽에서 이제 가장 중점을 뒀던 부분이 분명히 그 디자인의 변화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저도 똑같이 저 하이 글로시라고 얘기한 저 검은색에 저 재질만 안 썼으면 더 좋아졌을 거라는 생각이 사실은 좀 많이 들어요.
네, 네, 네.
실내 곳곳에 하이 글로시 공법으로 광택감을 살렸지만 소비자의 평가는 엇갈리는 편.
이번 케이 쓰리에서 저는 좀 아쉬웠던 부분이 디자인도 좋아졌고 뭐 이쪽에서 얘기하는 거 다 좋아졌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단지 이제 그게 끝이라는 거죠. 아, 예뻐요, 보기에는. 근데 그거 외에는 다른 부분, 그러니까 자동차가 갖고 있는 어떤 본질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쓰는 것 같더라고요. 그 부분이 저도 사실은 굉장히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아, 두 분 모시겠습니다. 어서 와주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자기 차에 비해서 이 차의 차이점을 한 분 한 분씩 얘기를 좀 해주세요.
드라이브 모드가 새로 생겨서 스포츠 모드로 한번 주행을 해봤는데 상당히 아까 되게 안 나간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근데 제가 보기엔 밟는 대로 팍팍 잘 나가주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야, 저는 스포츠 모드를 하고도 막 답답해가지고 왜 이렇게 안 나가 막 그랬는데 그게 아니었군요.
워낙에 지금 케이 쓰리 자체가 이번에 이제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기존에 없던 거라 더 이제 신선하게 느끼는 걸 수도 있고, 국산 소형차들의 스포츠 모드하고는 확실히 한 단계 위에 있는 그런 게 정밀해졌어요.
아, 네. 음. 지금 연비가 얼마나 나옵니까, 가솔린?
지금 일단 제 차 기준으로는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나와요.
십이.
네.
저는 십칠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연비가 그렇게 중요해요?
예, 이제 기름 나갈 때마다 스트레스 받는 게 너무 심해서.
저는 설마 젊은이들이 연비 신경 쓸까 했는데 진짜 연비가 우선이군요.
네, 연비가 제일.
제가 어쨌든 그건 좀 잘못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젊은이들은 밟으면 튀어나가야 돼, 막 목이 제껴져야 돼 이럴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군요.
아, 그거는 저희 세대까지만. 네, 저희 세대까지.
야, 단점! 자기 차의 단점.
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뭐 가끔 케이쓰리가 소형차인지 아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 얘기 왜 소형차가 아닙니까, 케이쓰리가?
아반떼 베이스로 나왔고, 네, 준중형으로 애초에 나왔으니까 휠베이스도 그렇고.
이제 준중형이란 말이 어떻게 나왔냐면은 엔진은 소형 엔진인데 그 세그먼트 상으로 봤을 때 차체 크기가 커지면서 그게 이제 준중형이라는 말로 대체가 됐죠. 사실은 마케팅 용어예요.
저도 이 차가 소형이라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지금 이 차는 소형차가 아니다.
네.
네, 준.
준중형이다.
준중형.
아반떼는 준중형이라 보면서 케이쓰리는 소형으로 보는 사람이 많아서 좀 가슴 아프더라고요.
아,
바뀐 외부 디자인 외에도 새롭게 추가된 기능은
뭐 그거라고 치고 다섯, 둘, 셋, 딸깍.
박스로 치고.
괜찮죠?
네.
네.
그 옵션 자체가 상당히 고급 옵션이에요. 근데 그걸 이제 그 준중형이나 소형차급까지 이제 내렸다라는 것 자체는 그만큼 이제 신경을 많이 썼다는 얘기예요.
음.
그만큼 사람들도 많이 필요로 하는 옵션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네.
초보 운전자에게 좋은 주차 조향 보조 시스템 탑재. 차량 내부에 주차 보조 버튼 하나로 주차가 가능. 기어를 바꾸면 스티어링 휠이 좌우로 방향을 조절하는데 마트나 휴게소 같은 주차장에서도 손쉽게 주차를 할 수 있는 첨단 기능이다. 거기에 T자형 직각 주차도 가능해진 더 뉴 케이 쓰리.
사실 이거는 중형차 이상에만 들어갔던 옵션이거든요. 어, 왜냐하면은 일단은 비싸요. 사실 저 주차, 자동 주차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손도 많이 가고 어려운 분야거든요. 준중형 차에다가 평행 주차에다 이제 직각 주차까지 넣었다는 얘기는 편의적인 사양에 대해서 보강을 많이 했다라는 걸로 보여지죠.
이 밖에도 눈에 띄는 기능은 뒷좌석 폴딩 시스템. 적재 공간이 좀 더 넓어졌다.
실내가 얼마나 변했습니까, 지금?
실내는 이제 센터 fascia 부분에 내비게이션 여기 테두리에 크롬이 들어가서 좀 더 고급스러워지고요.
음.
네, 그리고 기어봉이나 여기 변, 그 자동 변속기 부분에 하이 글로시로 포인트를 줘서 좀 더, 예, 멋스러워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그거 멋있다고 생각하세요?
보니까 지문이 많이 묻을 줄 알았어요, 저는. 근데 보니까 지문도 안 묻,
야전칠기 자개장 같아갖고 한참 욕을 하고 있었는데 정, 정반대네요, 저희랑 의견이.
네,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이고, 네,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도 똑같은 거. 저는 이거 뒷좌석 스티어링 휠.
아, 우리 떠나야 돼. 우리가 이 안에 하이 글로시가 우리는 촌스럽다라고 생각해요.
촌스럽다고.
매우 촌스럽다고 막 분개를 했는데 이 두 분의 젊은이들은 이게 고급스럽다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최종 평가를 위해 꼼꼼히 살펴보는 두 사람. 과연 그들의 별점은?
별 네 개 주겠습니다. 네.
사 점 오 정도.
사 점 오, 어이구.
네.
각각 별 사 점 오, 사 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받은 더 뉴 K 쓰리.
저, 저도 뭐 차를 타면서 그 최근에 탔던 국산차들 중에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던 차 중에 하나인 건 분명해요. 결국 우리가 세대를 이해를 못했던 거야.
아,
그런 부분을 어떻게 보면은 그 상품 기획하시는 분들이 확실히 잘 파악을, 예, 하신 것 같아요.
잘한 거예요. 예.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멀리서 오신 남양주와 영동에서 오신 동호회 두 분과 또 황욱익 기자와 함께했던 케이 쓰리 시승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